육신을 갖게 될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미래를 계획하시고 조정해 나가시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갖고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현실만 보면, 우리 삶의 육체 연약함만 보면 아무것도 할 소망이 없어요. 그냥 주저앉아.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소망을 갖고 믿음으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바벨론에 있었던 유다인들은 이런 소망을 품고 다시 이제 일어나게 되고, 그래서 에스겔이 흩어졌던 이스라엘 자손들이 본국으로 모여들 것이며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한 임금의 통치를 받게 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새로운 왕에 의한 연합과 하나님께 대한 순종의 삶을 살게 될 것을 약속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지금 환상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 정말 소망을 잃고 죽어가는 사람들, 시름시름 앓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제가 정말 이 나라의 민족에도 코로나로 인해서 문 닫은 교회도 많고, 또 기업들 문 닫은 기업들도 많고, 또 지금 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문에 아주 그냥 정말 유류값이 너무 올라, 곡물들이 너무 올라서 막 물가가 지금 막 천정부지 뛰고 있고, 그래서 엊그제 이틀 전인가 이게 뉴스를 보니까 뭐가 나와요. 유엔군들이 이제 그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유엔군에 협조를 요청했어요. 왜? 러시아군들이 주둔하고 있던 곳에 떠난 후에 그곳을 가보면 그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 다 그냥 처참하게 죽인 거예요. 막 이게 손발을 뒤로 묶고, 그리고 이게 막 이 저기 뭐야 이게 입을 막고 이렇게 해서 어린아이까지도 그렇게 처참하게 죽여서, 이게 전쟁이지만 이렇게 한 것은 유엔의 법을 어긴 거다 해가지고 유엔군들이 직접 와서 그 현장을 그 시신들을 파내면서 그걸 확인해가지고 이거는 법에 의해서 심판받게 해야 된다. 아무리 전쟁이지만 이렇게 무자비하게 죽일 수는 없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뉴스에 나오는 걸 볼 수 있었는데, 여러분, 우리가 삶의 환경을 보고 얼마나 어렵고 힘듭니까? 그렇지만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은 곧 살아 운동력 있고 우리의 심령과 골수와 관절을 찔러 쪼개며 우리의 모든 삶의 환경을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 오신 이유가 죽은 자를 살리고 병든 자를 고치고 가난한 자를 부요케 하기 위해 억압과 고통에 눌려 이게 묶여있는 사람들을 풀어 자유케 하기 위해서 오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가 우리 인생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자유케 하고 소망을 주고 능력을 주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왔을 때야 비로소 소망이 있고 은혜가 있고 축복이 있고 역사가 있고 영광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는 한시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주님 말씀 안에 바로서 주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고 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소망으로 이제 힘이 나고 능력이 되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서 그리스도의 역사를 이뤄갈 십자가의 군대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에스겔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그 마른 뼈다귀의 골짜기로 지나다니면서 주님이 그래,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나는 몰라요. 주님이 알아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대답하실 때 우리는 이게 내 생각을 말하는 게 아니라 에스겔처럼 주님이 아세요. 주님은 아시잖아요. 주님이 아시잖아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고 그래요? 그 뼈들에게 이 뼈가 뭐라고 그랬어요? 또 내게 이르시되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할렐루야. 살아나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살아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살아나게 하시면, 말씀하시면, 하나님의 천지창조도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 명령하시면 그렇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뼈들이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돼, 뼈들이 서로 연결됐다. 서로 서로 마음이 동해서 그래 우리 살아나자, 우리 힘을 내자, 이제 용기를 내서 하나님을 기다리자, 하나님을 찾자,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말씀을 가지고 이제 힘이 일어나고 살이 오르고 그의 가죽이 덮여 그 속에 생기가 없어. 진짜 돌아야 돼. 성령이 안 계신 거야. 그래서 또 내게 인자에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할렐루야. 생기야 살아나라. 생명들에게 명령하는 거야. 할렐루야. 그래서 그 생명들이 말씀을 듣고 살아서 움직이는 거야. 일어나는 거야. 할렐루야. 그럴 때 이 보니까 10절에 보니까 어떻게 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가 되더라. 할렐루야. 군대, 십자가의 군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온 천지에 다 이제 막 소망을 갖고, 우리가 예수 믿으면 구원받고, 예수 믿으면 생명을 얻고, 예수 믿으면 건강하고, 예수 믿으면 축복받는다. 예수 믿으면 영생 천국 얻는다. 하늘의 소망, 우리의 구원, 오직 우리는 이제 천국의 소망을 갖고 우리는 확실히 천국에 간다. 이런 소망을 갖고 일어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예수, 우리의 구원 예수, 우리의 능력 예수, 우리의 생명도 예수가 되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뭐예요? 11절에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근데 우리는 죽은 거나 다름없어. 살 소망이 없어. 끝났어. 그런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걸 아시고 에스겔에게 이 한 선지자를 불러내서, 에스겔 선지자를 불러내서 그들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갖 노역에 시달리면서 고통을 받고 힘들어.
그러니까 그들이 막 밤낮으로 하나님 못 살겠어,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어디 계세요, 하나님, 하나님 찾으니까 하나님 하늘에서 그 소리를 들었다고 그랬어요. 그 고통의 소리를 듣고 한 선지자를 택한 게 바로 모세예요. 모세를 택해서 모세야, 예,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겠다. 예? 깜짝 놀라. 그러니까 못 갑니다. 거기서 내가 살을 질질 들고 나왔는데 내가 가면 죽을 겁니다. 못 갑니다. 아니야. 너를 찾던 바로왕은 죽었고 이제 너도 모르는 사람이 생겼는데 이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 저 고통받는 곳에서 건져내리라. 할렐루야. 저 고통받는 곳에서 건져내. 오늘 에스겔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고통받는 곳에서 건져내 주실 것을 보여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이 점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의 또 이 모든 영혼의 뭐 또 목마른 거, 메마른 거, 고난받는 거, 육체의 질병, 어둠의 세력, 그래서 여러 가지로 우리의 영혼을 괴롭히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다 치유하시면서 성령으로 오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다시 일어나. 그래서 뭐라 그래요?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저 천국문을 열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여기서 무덤은 뭐예요? 마음의 심령에 답답함, 괴로움, 꽉 막힌 것. 그래서 희망이 안 보여, 소망이 안 보여. 이것을 무덤이라. 그래서 이 무덤에서 여러분들을 가둬놓고 여러분들을 괴롭게 하고 여러분들의 심령을 답답하게 하고 어둡게 하고 고통받게 하는 그 무덤의 사탄의 올무에서 이제 열고 하나님께서 열어서 하나님이 나오게 하시니 일어나 나올지어다. 생명을 얻을지어다. 무덤의 악한 영은 물러갈지어다. 그래서 여러분을 자꾸만 억압하고 고통을 주고 괴로움을 주고 환경으로 또 육체의 질병으로 여러 가지 또 물질로 이런 것들로 괴로움 당하는 것들을 하나님이 다 처리하고 하나님이 이제는 근심 걱정 염려 없이 주님과 함께 살아가도록 이제 그 고난, 고통, 질병, 근심, 걱정, 염려에서 건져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하나님 우리의 구원이자 우리의 삶의 구원, 우리의 소망이죠. 우리의 소망 되신 주님께서 이제 소망의 빛 가운데로 어둠과 깜깜함 속에 있는 영혼을 구원해 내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세상 짝에서, 우상과 짝에서 건져낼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그래, 그러면 너희가 나를 인정할 것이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우리의 고향은 어디예요?
천국이요.
우리의 고향, 이 고향은 육체의 고향, 그리고 우리의 본향, 우리 영혼이 돌아갈 본향, 주님 계신 그곳은 천국. 할렐루야. 그래서 이들이 고향을 그리워하듯 우리는 저 천국 그리워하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너희 고국 땅에 두리 나 여호와가 이를 말하고 이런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능력이 있어. 일점이라도 틀림없이 그 약속대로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 땅에 소망을 두지 마시고, 이 땅에 소망이 없어요. 이 땅은 다 전쟁의 소식, 기근의 소식, 고통받는 여기저기서 고통받는 소리뿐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소망은 저 영원한 천국, 눈물도 고통도 괴로움도 없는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하는 그 나라가 기다리고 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미래를 계획하시고 조성해 나가는 우리의 미래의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의 하나님도 하지만 현재 하나님도 앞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천군 천사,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나님의 기업으로 인도해 주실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본국으로 모여들 것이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한 임금의 통치를 받게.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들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예수로 말미암아 이제는 소망이 넘치고 살 소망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생명이 넘쳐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외에는 소망이 없어요. 오직 예수가 길이고 예수가 생명이고 예수가 진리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만 우리의 구원이요 생명이요 능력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